안녕. 새로 나온 에픽 세븐 이거 해볼 거야. 오, 영상 되게, 아니 애니메이션 되게 잘 만들어 놨는데 요 건너뛰기 맞아, 요런 스킵이 없어가지고 조금 싫었어. <laughs>
당일 배송의 비밀? <laughs> 그건 소녀 배달부만의 특급 비밀이랄까나.
음, 튜토리얼을 어제 했어. 근데 뭐 어떻게 하는 게임인지 아직도 모르겠어. 그리고 튜토리얼 하면서 느꼈던 건데 너무 좀 불편했어. 음, 이게 이렇게 고 뜨면 이렇게 이동해줘야 되는데 이게 뭐야. 너무 불편해.
가볼까?
오토 없어? 일 점 오, 일 다시 오를 깨야 된대.
질 수 없지.
이거 내가 이동해주는 게 제일 싫었어. <laughs> 터치하여 사용할 수 있어. 그렇구나. 요즘은 튜토리얼도 귀여워.
자, 정리해볼까?
나 스토리 다 스킵했더니 쟤네가 무슨 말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다. 오, 깼어. 다음으로? 오, 오, 요런 건 괜찮네. 바로 갈 수 있는 거. 자동 빨리 생기면 좀 할만할 것 같은데. 얼른 자동 생기기 얼른 얼른 해봅시다. 일 다시 오.
맹세합니다.
오, 왼쪽 위에 맵도 있었어.
명을 따르겠습니다.
오, 멋있다.
진짜는 지금부터야.
스킬은 멋있네. 인연. 음, 친구 생기는 거네.
저요? 저한테 인사하신 거예요? 진짜요?
오,
우와!
만, 이런 거 괜찮네.
<laughs>
퀘스트처럼 친구 모으는 거. 나 이런 거 좋아해. 왜냐면 시키는 것만 잘하거든. <laughs> 오, 튜토리얼 시작.
강화. 슬라임. 저 귀여운, 아니 귀엽지 않지. 슬라임을 써야 한다니. 강화. 오, 속성도 있구나. 냉기 속성. 속성 있는 게임은 복잡할 것 같아. 좀, 좀 무섭다. 일 다시 삼. 자, 두 개만, 삼, 사, 오. 세 개만 더 깨면 되는 건가? 스킵. 나 건너뛰기 좋아. 자동은 얼마나 잘 싸워줄지 궁금하구만.
물러나지 않는다면 베어버릴 뿐.
예?
물러나지 않는다면 베어버릴 뿐.
어, 너무 오래 달려야 되는데?
가볼까? 자,
쟤 너무 약해, 저 물 쓰는 애.
이제 쓸만한가요?
오.
강해지셨네요.
마음에 드세요?
오, rank up. 얼른 자동 사냥하고 싶어. 나는 자동이 좋아. 일 다시 사. 오. 즉시 회복. 십오 초나 기다리래. 백 원이나 가져가네. 내가 십 초만 기다려줄게, 특별히. 스킵. 나 오토 하고 싶어요. 앞으로 가줘야 되는 거구만.
자, 정리해볼까?
까먹었어, 또. 이걸 앞으로 가주는 거 까먹지만 않으면 참 괜찮은 것 같은데.
내가 구해줄게.
그래도 고라고 뜨니까 뭐 상관은 없겠지만.
내가 상대하지.
해야지.
진짜는 지금부터야.
레벨업? 뭐 중간에 레벨업 하기도 하네. 신기하네. 하급 무기 강화서 강화도 있나봐. 양아치네.
물러나지 않는다면 베어버릴 뿐.
보스! 튜토리얼.
이것이 내 정의다.
겁나 멋있는데 이거, 이거 방금 나온 거 되게 멋있다.
질 수 없지.
낫게 하소서.
물러나지 않는다면 베어버릴 뿐.
오, 마음에 든다. 이런 일러 같은 거. 너무 이쁘다. 이거엔 어, 죽었다.
축하드려요. 더 강해지셨네요.
좋아, 좋아. 오, 사 랭크. 오, 좋아, 좋아. 소환? 도박 있어, 도박? 도박 좋지.
리카노님, 손님, 아, 아니, 방문자가 왔어.
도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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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이쁘다. 완전 이쁘다. 나 이런 거 좋아.
어려 보인다고 무시하지 마.
오,
확 들이받아 버릴 테니까.
오, 귀여운 애가 나왔어. 이제 일 다시 오를 얼른 깨고 오토를, 오토를 해봅시다. 끝이야? 클리어 포탈, 탐험 종료. 오, 일 다시 오는 비교적 편하게 깼군. 그럼 이제 오토가 생기는 겁니까? 달, 이거 너무 오래 걸려. 도. 나 이제 손가락 빨고 구경하겠다. <laughs>
무시하라고!
잘 싸우네.
명하노니 승리를!
와, 나랑 다르게 멋있는 스킬도 쓰네.
부활을 허락합니다. 균열 너머로 허무의 지저까지.
진짜는 지금부터야.
우와, 진짜 이쁘다. 애니메이션 너무 이쁘게 잘 해놨는데? 너무 좋은데, 이 게임?
꺼져! 좋아져라.
개구리들 귀엽네. 되게 머리 위에 꽃 달았어. 핵 귀여워. <laughs> 오, 죽겠다, 이제.
닷.
오,
내가 도와줄게.
오, 오, 오.
이제 모두 쓸만한가요?
축하드려요. 더 강해지셨나요?
마음에 드세요?
오, 랭, 랭크가 오가 됐어. 오, 좋아, 좋아. 그러면은 오토를 봤으니 이제 나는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또 해보는 걸로. <laughs> 좋아.